자, 이번에 중1 2학기 개념 유형 89쪽에 22번 할 거야. 자, 이 내용은 자, 이런 거거든. 자, 우리가 삼각형이 있는데 직각을 뒀고 여기에 각이 60도, 여기도 60도인데 점 B를 중심으로 회전했는데 C가 D로 간대. 그럼 여기서 모양이 B가 중심이니까 BC 반지름 BD 반지름이 6이고 BA 반지름 BE 반지름이 12야. 이 내용을 추가 설명하면 이런 원이야. 원 두 개가 있고요. 중심이 B로 같아. 자, 중심이 같은 원을 동심원, 한자에 같을 동 중심심 원. 더 원의 중심이 같을 때를 두 개의 원을 동심원이라고 하고, 이 문제는 중심 B를 가지고 회전했을 때 얘 평각이니까 60, 60이면 요 사이각이 또한 60이 될 거야. 그러면 내가 책에서 준 요 CD가 빨간색인데 요거가 60, 60, 120도로 회전했지. 그러면 동심원에서 같은 삼각형 두 개가 이동했으니까 각의 회전이 같을 거야. 그러면 여기에서 A에서 이렇게 E까지 갈 때가 60, 60, 120이 되고, 그래서 A가 E로 가기 때문에 요 호 AE를 구하는 게 문제의 뜻이야. 그러면 2파이 R이 원둘레잖아. 그래서 2파이 R, 여기서는 BA가 반지름이 되고 중심각은 여기서 60, 60, 120도. 즉 원래 여기서 빨간색 쪽에 120과 파란색의 호의 각의 크기는 120도로 같을 거야. 그래서 곱하기 360도 한 바퀴 원에서 부채꼴 120도를 이 비율을 곱하는 것을 비례 배분이라고 하지. 약분하면 3분의 1이 되고요. 2파이 곱하기 12에서 12랑 3분의 1을 약분하면 4가 남지. 그래서 결국 두 개를 곱하면 8파이가 나올 거야. 오케이?